점점점 하나둘씩 사라진다. 피부 미백의 근본에 답하다. 당신의 극광 피부를 위해 앱솔루트 과학이 완성한 혁신적인 6스텝 미백 에센스. 애터미 앱솔루트 스팟아웃 에센스. 처음 만나는 피부처럼 당신의 얼굴을 투명하고 깨끗하게 케어해드립니다. 앱솔루트의 피부 미백에 대한 생각. 근본으로 돌아가라. 피부 darkening의 근본에 대처하지 못하면 어떤 미백도 일시적인 효과에 그치고 맙니다. 애터미 앱솔루트의 미백 과학은 근본을 묻고 그 근본에 답하는 과정입니다. 피부를 늙어 보이게 하고 어둡게 만드는 표면적인 원인은 기미, 주근깨, 홍반, 각질 등이지만 보다 근본적인 원인은 각종 스트레스, 멜라닌 침착, 그리고 세월의 흐름으로 인해 생성된 다크스팟 현상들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피부 darkening의 근본 원인에 대한 체계적이고 복합적인 단계별 미백 메커니즘이 필요합니다. 앱솔루트 과학의 다크스팟 아웃 6스텝 메커니즘. 애터미는 앱솔루트 피부과학의 결정체, Selective Brightening Code와 피부 darkening의 근본 원인을 해결하는 5가지의 클리닉을 결합시켜 6단계 미백 메커니즘을 완성했습니다. 피부 속 멜라닌 효소가 생성되는 시점부터 표피의 색소 침착이 이루어지기까지의 전 과정을 6단계로 관리해 피부의 근본에서부터 미백을 실현하는 메커니즘입니다. 6단계 메커니즘을 통해 당신의 얼굴을 마치 뽀샵한 것처럼 투명하고 깨끗하게 케어해드립니다. 제1단계 Selective Brightening Code로 미백의 기초를 만들어라. 첫 번째 단계는 피부의 전체적인 미백을 실현하기 위한 기초를 만드는 과정입니다. 여기엔 피부 미백을 위한 효능 성분이 함유된 캡슐에 리간드를 부착하여 피부 고민 부위의 receptor에 빠르고 정확하게 도달케 하는 selective technology와 미백 케어 성분인 IBR 도르민, 요세미티 발효 여과물, 루핀 단백질을 최적의 비율로 배합하여 그 효능을 업그레이드시킨 Selective Brightening Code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제2단계 멜라닌 효소의 시작부터 봉쇄하라. 효능 성분인 알파 비사볼은 천연 미백 소재로 유전자로부터 발생하여 색소 침착의 원인이 되는 멜라닌 합성 효소인 티로시나아제 생성을 억제하여 멜라닌 효소의 생성 자체를 차단하는 역할을 합니다.
제3단계. 멜라닌 효소의 활성을 막아라. 알파 비사보올의 역할에도 불구하고 티로시나아제가 생성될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감초의 추출물에 들어있는 미백 성분인 글라브리딘이 티로시나아제의 활성을 방해함으로써 한 번 더 멜라닌 효소의 합성을 억제해 기미, 주근깨와 같은 색소 침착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제4단계. 나쁜 멜라닌은 막고 좋은 멜라닌은 만들고 비타민C의 불안정성을 보강시킨 비타민C 유도체인 에틸 아스코르빈산은 검은색 멜라닌 효소가 생성되는 것은 막아주는 반면 명도가 높은 적황색 멜라닌 효소의 합성은 촉진시키는 작용을 해 당신의 피부를 밝고 환하게 보이게 합니다. 제5단계. 이미 생겨난 멜라닌 색소는 엷게 하고 피부 turnover 주기를 케어하라. 그럼 이미 생성되어 존재하는 멜라닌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걱정 마세요. 윈터 그린잎 추출물에 들어있는 천연 BHA 성분이 묵은 각질층을 부드럽게 해 이미 생겨난 멜라닌 색소를 엷게 해줍니다. 뿐만 아니라 28일 주기의 turnover 작용을 케어하여 색소 침착을 방지하고 피부톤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제6단계. 세월의 흐름으로 인해 생성된 다크스팟까지 개선하라. 우리 피부의 darkening 현상은 자외선뿐만 아니라 세월의 흐름으로 인해 생성된 다크스팟 때문이기도 합니다. 일루미신 성분은 단백질 대사 과정에서 발생하는 노화성 색소인 리포푸신을 감소시켜 색소 형성을 방지하고 기미, 주근깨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카르노신 성분은 지방, 당 및 단백질 분해로 생성된 알데히드로 인해 생겨나는 피부의 칙칙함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와 같은 6단계의 dark spot out 메커니즘 결과 피부톤은 개선되고 깨끗하고 환한 피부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6 step in, dark spot out. 제품 사용자 경험 평가에서도 확인된 dark spot out의 놀라운 효과. 직접 경험해보세요. 내 피부에 한 점 부끄러움 없는 미백 에센스. 피부 미백의 근본에 답하다. 앱솔루트 스팟아웃 에센스.
호흡이 조금 길었지만 내용이 어려우셔가지고 제가 꼭 한번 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앞에서 좀 틀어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화이트닝 에센스 시중에 너무너무 많죠. 매장에 가시면 화이트닝 혹은 미백, brightening 이런 이름들로 아주 아주 많고 아주 아주 다양한 제품들이 있습니다. 미백 에센스 하려고 저희도 고민을 참 많이 했어요. 미백 고시 원료만 넣으면 되는 게 미백 에센스인가 라고 했을 때 그 시술 많이 받으시잖아요. 요즘 피부과를 워낙 자주들 다니셔가지고 가보시면 시술로도 잘 케어가 안 되세요. 사실은 한번 벗겼는데 또 올라오죠. 그럼 또 벗겨요. 그러고 나면 피부가 민감해져서 사실은 더 악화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으시고, 제품으로 이제 케어를 하실 때는 사실은 이제 그런 조금 이제 무리한 것들을 하지 않고 실제적으로 효과를 보실 수 있게 구성을 하는 게 가장 큰 목표고요. 저희 지금 앱솔루트 스팟 아웃 에센스, 이름이 Spot Out Essence예요. 스팟이 영어로 점이죠. 아웃은 내 얼굴의 점을 없애버리겠다, 이런 표기입니다. 그래서 이름이 Spot Out Essence고요. 저희 아까 영상에서 보셨지만 피부 미백의 근본에 답하다라고 적어드렸습니다. 미백이 단순한 문제가 아니에요. 표면적으로는 얼룩덜룩하게 보이시지만 호르몬성으로 올라오고 밑에서부터 올라오는 것들이기 때문에 단순히 표면에서 필링젤 혹은 각질 제거를 하신다고 해서 벗겨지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렇지 않죠. 그래서 밑에서부터 올라오는 기작들을 끊는 모든 물질들을 다 집어넣었습니다. 일반적으로 피부가 검어지는 이유, 첫 번째, 자외선 많이 받으시면 멜라닌이 활성화가 됩니다. 멜라닌이 활성화되는 건 나쁜 건 아니에요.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서 활성화가 되는 거거든요. 대신 저희에게는 검은 반점을 남겨주죠. 피부에, 뽀얀 피부에 검고 얼룩덜룩한 반점들을 남겨줍니다. 그 멜라닌이 활동을 하는 동안 합성이 되는 걸 저해를 하고 활성을 억제해주는 물질을 같이 넣었고요. 그리고 나이가 드시면서 생기는 기미나 검버섯이 또 다른 역할을 합니다. 현상은 비슷하지만 멜라닌 합성하고는 조금 다른 문제세요. 검버섯 이렇게 만져보시면 우둘두둘하게 약간 표면에 뭐가 있으시면서 어느 날부턴가 자리를 잡기 시작해서 흔적이 막 생기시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런 것들 같은 경우에 단백질 변성으로 인한 스팟들이거든요. 그런 스팟들도 케어를 할 수 있어야 실제적으로는 깨끗해지는, 예. 그리고 이미 생겨난 것들은 turnover 주기나 피부 각질 주기를 좀 케어를 해서 실제적으로 엷게 하는 효과를 보실 수 있는 것까지, 시중에 나와 있는 미백 에센스라 통칭되는 것들이 가지고 있는 각각의 기능을 전부 다 하나의 제품에 담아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근본적으로는 모두 다 케어를 하는, 근본부터 고민을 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품이 6가지가 아니라 한 제품에서 6스텝을 보셔야 되는 제품이에요. 저희 뭐 피부 darkening은 원인 뭐 말 안 해도 다 잘 아시죠? 그리고 얼굴 거울만 딱 보셔도 어느 순간부터 자리 잡는 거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지금 6스텝으로 작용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세부적인 내용은 뒤쪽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아셔야 될 게 요게 다 케어가 되지 않으면 일시적인 미백일 뿐이에요. 일시적인 미백은 다시 돌아온다는 이야기죠. 조금만 잘못되면 다시 돌아와요. 그리고 다시 돌아올 때는 어떻게 돌아와요? 더 진하게 돌아와요. <laughs> 약간 다크스팟도 저희 살찌는 것과 마찬가지로 요요 현상처럼 다시 돌아올 땐 더 진하게 돌아오는, 예.
그래서 피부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면 산화 스트레스로 인한 흔적들이 많이 생기십니다. 뭐 사과 같은 것들이 갈변하는 현상들 이런 거 보시면 새까매지시잖아요. 그게 피부도 실제적으로 살아가면서 사람이 살아간다는 건 노화한다는 건 산화한다라는 말과 동일어거든요. 그런 스트레스를 케어하고 darkening 근본을 케어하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게 저도 저렇게 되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쵸. 딱 이렇게 벗겨내는 것처럼 깔끔하고 포샵한 것처럼 그런 얼굴 돌려드릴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용량은 40ml로 구성을 했고요. 40ml라고 해서 미백 에센스가 많죠. 40ml. 다크스팟 케어하는 제품들 어떠세요? 보통 6mm, 8mm, 뭐 비싼 제품들 보면 10ml 미만에 굉장히 비싼 가격들 받으세요. 근데 다크스팟을 케어한다는 거는 전체적인 미백 기작을 다 가지고 있다는 이야기거든요. 다크스팟에만 바르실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환한 톤을 위해서 얼굴에 넓게 쓰실 수 있도록 용량을 저희가 드릴 수 있는 최대치 용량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그러면 조금 어려워 보이는 6단계 메커니즘 설명 들어가 볼게요. 네, 첫 번째, 저희가 <clears throat> Selective Brightening Code라는 거를 앞서 이제 제품 강의에서도 들으셨겠지만 길을 여는 용도로 사용을 했습니다. 미백 토너보다 훨씬 더 많은 물질을 집어넣었고요. 전방위로 케어를 하는 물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얘네가 가지고 있는 기술이나 성분 자체가 피부 전체적으로 이제 원통 케어를 시작을 한다고 보시면 되고, 그 길을 따라서 두 번째 들어가는 성분이 알파 비사보올이라는 성분이십니다. 알파 비사보올 이름 어렵지만 한번 검색해서 보실 만한 성분이세요. 글로벌사나 보통 미백 라인 중에 20만 원대 이상, 30만 원대 이상에 포진되어 있는 제품들에서 일반적으로 요거 하나만 달랑 넣어서 미백 에센스라고 말씀을 하세요. 근데 저희는 고시함량 최대치로 처방을 했고요. 저희의 5가지, 6가지 주요 성분 중에 하나입니다. 알파 비사보올이라는 성분이고, 얘가 하는 역할이 뭐냐면 멜라닌이 아예 형성되는 것 자체를 좀 막아줘요. 멜라닌 효소가 티로시나제나 이런 것들이 나와서 멜라닌을 검게 만드는데 그거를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 다음에 글라브리딘이라는 성분이 있어요. 얘도 역시 하나만 넣어도 미백 에센스라고 저희가 허가도 받을 수 있고 판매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one of them으로 저희는 넣었죠. 글라블리딘이 하는 역할은 앞서서 알파 비사보올이 못 만들게 하지만 그래도 생성이 되세요. 생성이 되는 것들이 활성화되는 거를 저해를 해요. 못 움직이게 만드는 거죠. 못 움직이게 만들어줘서 그러니까 피부가 미백이 될 수 있게끔 해주는 성분이고요. 일반적으로 국내 기준으로 조금 고가의 브랜드에 가시면 해당 성분이 굉장히 뭐 일부 처방이 돼서 미백 에센스라는 이름으로 뭐 10만 원대, 20만 원대에 보실 수 있는, 그래서 인터넷에서 검색을 한번 해볼 만한 성분이시고요.
그리고 저희가 멜라닌 색소는 다 가지고 있습니다. 피부에 멜라닌 색소가 없으면 어떻게 돼요? 햇볕에 나가실 수가 없으세요. 근데 똑같이 멜라닌 색소를 가지고 있는데 백인들은 뽀얗죠. 동양인들은 노랗고 흑인들은 까맣습니다. 멜라닌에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명도가 밝은 멜라닌이 있으세요. 명도가 밝은 멜라닌은 실제로 피부에 있어도 피부를 까맣게 보이게 하지 않아요. 그래서 에틸아스코르빈산이라는 비타민C 유도체입니다. 비타민C가 피부 미백에 좋다는 건 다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얘가 너무 불안정해서 사실은 그냥 아스코르빈산 형태로는 피부로 들어가지를 못하세요. 그래서 그거를 안정화해서 에틸아스코르빈산 형태로 만들었고요. 얘가 하는 역할이 검은색 멜라닌은 못 만들게 해주고 밝은색 멜라닌으로 기왕 생성될 거라면 조금 더 명도가 밝은 쪽의 멜라닌으로 생성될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이미 생겨났죠. 저희 흔적이 있죠. 저도 얼굴에 보시면 지금 제가 얼굴 반 보시면은 이쪽 얼굴은 저희 제품을 테스트하는 얼굴이고 이쪽은 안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한 얼굴에서 이제 반반 나눠서 하고 있는데 이게 <laughs> 이쪽이 조금 더 카메라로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조금 더 얼룩덜룩해요. 그래서 요걸 어떻게 맞추나 지금 고민을 하고 있어요. 근데 요 생겨난 애들을 turnover 주기 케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조금 벗겨내는 작업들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거를 하는 데는 뭐 여러 가지가 있죠. 물리적인 뭐 제거제도 있을 거고, 근데 저희는 BHA 성분, 요것도 천연 성분이다 보니까 좀 가격이 있으세요. 그러니까 요 성분을 충분히 작용을 할 수 있게끔 집어넣었습니다. 그래서 얘가 하는 역할은 저희가 가지고 있는 피부의 건강한 주기를 돌려주고 겉으로 보이는 각질층을 적당히 정리를 해줘서 저희 전체 피부톤을 관리를 할 수 있어요. 그리고 검버섯과 기미, 이게 진짜 핵심인데 일루미신이랑 카르노신이라는 특허 물질입니다. 기미 케어나 검버섯 케어에 특허가 나와 있는 성분이고요. 시중 그 어느 제품을 보셔도 저희만큼 고함량이 처방되어 있는 제품을 보실 수가 없을 거예요. 얘네가 하는 역할이 기미나 노화성 반점이죠. 기미나 검버섯은 노화로 생기는 단백질 변성 현상에서 생기는 걸로 보셔야 되거든요. 리포푸신이나 뭐 이런 것들 형성 감소를 시켜주고 알데히드라는 독성 물질을 감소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러면은 사과가 어때요? 까맣죠? 까만 얼굴에서 하얀 얼굴로 돌려주는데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게 카르노신 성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역시 식약처에서 넣는데 허용을 하는 용량만큼 가득 집어넣었고요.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지금 제품이 완성이 되어 있습니다. 뭐 쓰기 전에 딴 사람들이 어떻게 느꼈는지 한번 보실 필요가 있어요. 약간 사기 같은 수치라서 제가 이거를 오픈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laughs> 네, 저희 사용하시기 전에 이미 다른 분들 통해서 테스트를 진행을 했습니다. 기미 케어에 유의미한 효과가 있다라는 거 임상을 통해서 입증을 했고요. 그리고 실제적으로 사용하신 분들의 96%가 기미가 개선되었다고 느낀다, 다크스팟이 개선되었다고 느낀다라고 대답을 해주셨습니다. 아직 안 써본 제품이니까 남들이 써봤다라고 하니 조금 더 믿음성이 가실 수도 있겠죠. 그리고 저는 반반 썼을 때 확연히 달라지는 게 좀 느껴졌어요.
요렇게 되기를 기대하면서 요 제품을 한번 써보시면 좋지 않을까. 네. <laughs> 지금은 웃으시지만 실제로 8주간 사용을 하시고 나시면 제가 하는 말씀들이 그냥 웃을 이야기가 아니라는 걸 아시게 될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이 지금 에틸 아스코르빈산이라는 비타민C 유도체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자외선 차단제랑 반드시 같이 써주셔야 되는 제품이에요. 밤낮으로 사용을 하실 수 있지만 낮에 사용하실 때는 자외선 차단제를 반드시 이 제품을 쓰신 다음에 같이 쓰셔야 되는 제품이고, 그래서 같이 쓰실 수 있게 저희가 자외선 차단제를 하나 더 가지고 나왔습니다. 애터미 선크림이 엄청 좋죠. 지금 너무 좋은데 그거보다 조금 더 좋게 <laughs> 만들어서 앱솔루트 에센스 선이라는 이름으로 가지고 나왔고요. 자외선이 해로운 건 뭐 다 아시니까 요거 지금 시간 관계상 조금 넘어가겠습니다. 단지 밖에서만 자외선이 보이는 건 아니라는 거. 실내 형광등 밑에 있어도 자외선이 있고요. 보통은 나이 드신 분들 해가 안 뜨면 자외선 없는 줄 알고 안 쓰세요. 자외선 차단제. 구름 낀 날이 자외선이 2배가 넘습니다. 반사가 되기 때문에요. 그래서 일상생활 하실 때는 사실은 요즘 시절에는 365일 써주셔야 되는 제품이에요. 피부를 위해서 단 한 가지를 하신다라고 하면 사실은 자외선 차단제를 꼭 써주셔야 됩니다. 이거를 자외선 차단제를 쓰려다 보니 요즘 지수가 워낙 높아요. 그래서 피부에 굉장히 자극이 있습니다. 자극을 아무리 잡아도 자극이 있죠. 그래서 자외선 차단제를 에센스 같은 효과로 쓰실 수 있게 에센스 성분을 같이 넣었어요. 피부를 보호하면서 쓸 수 있는 자외선 차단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기존에 나와 있던 제품과는 조금 다르게 SPF 50의 PA 풋볼 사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국내 기준으로 나와 있는 사양 중에는 최고 사양이라고 보셔야 되고, 뭐 주름 개선, 미백 이런 것들은 모두 다 하는 거니까 언급 안 하고 넘어갈게요. 그래서 강력한 자외선에 조금 쉽게 바를 수 있고, 기존 저희 제품하고는 다른 게 조금 더 발림성이 좋으세요. 기존 제품은 WS 타입이라 그래서 이제 몸에다가 조금 양보를 해주시고, 이제 얼굴에는 이제 OW 제형에 해당하는 에센스 선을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초 제품 하시고 나서 마무리할 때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 제품 쓰실 때는 생각보다 많은 양을 사용을 해주셔야 돼요. 제품이 이렇게 생겼거든요. 이렇게 생겼고 파우치 안에 쏙 들어가게 생겼어요. 근데 쓰실 때 적은 양을 도포를 하시는 게 아니라 동정 하나만큼 짜셔서 충분히 배포를 해주셔야 자외선 차단제가 가지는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셀렉티브 테크놀로지에 들어있는 brightening code를 함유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자외선의 상한 피부를 케어할 수 있는 마치현 추출물이나 병풀 추출물들을 다 집어넣었습니다. 그래서 바르셨을 때는 백탁이 전혀 없어요. 백탁보다는 약간 화장한 듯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게 반 정도 되는 톤업 효과를 집어넣었고요. 남성분들이나 여성분들이나 자유롭게 사용을 하실 수 있고, 기존 선크림 대비 클렌징이 많이 용이한 편입니다. 아, 기존에 선크림 나왔는데 선크림 또 왜 냈어? 라고 생각하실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제가 비교 장표를 만들어 왔어요. 네.
기존의 선크림도 물론 보송한 마무리감이 있지만 사실은 WS 제형 자체가 가지는 특성 때문에 오래 쓰시면 조금 건조하다 느끼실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이 완전히 개선이 됐고 프라이머 따로 쓰실 필요 없으시게 화장 전후로 여자분들 프라이머 기능까지 보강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형 자체가 일반적으로 로션이나 크림에 쓰는 제형들을 비싸지만 그대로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선크림 같지 않은 선크림으로 아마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요 두 제품이 다음 주에 아마 수요일 날 출시가 될 것 같아요. 많이 기대하셨다가 실제로 제품으로 만나보셔서 너무 좋아서 깜짝 놀라시지 말고 <laughs> 네, 쭉 사용을 해보시면 아마 지금 제가 아까 약간 사기 같은 장표를 보여드렸는데 그런 효과를 누리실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남녀노소 모두에게 권하고 싶은 제품이고요. 실제적으로는 앱솔루트 라인을 쓰실 때는 토너 다음이나 앰플 다음에 배포를 하시고 반드시 에센스 선을 같이 써주셔야 되는 제품, 스팟아웃 에센스를 제가 안 보여드렸네요. 요 제품이에요. 저희 용기도 너무 이쁘죠? 네, 요 제품으로 아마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신제품 소개는 마치겠고요.